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역기도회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29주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라. 우리 교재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우리 구역기도회 마치면 한 달 동안 휴식을 하겠습니다. 9월 1일 금요일에 다시 만나기로 하고요. 무더위 속에서 또 여러 가지 힘든 중에서도 한 달 동안 각자의 가정 또 여러분 삶에 하나님의 돌보심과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찬송가는 370장이에요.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찬송, 우리 마칠 때 여러분 개인적으로 꼭 한번 부르고 마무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갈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항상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간다. 오늘은 히브리서 말씀이에요. 이게 이제 지금 성경 읽기 표가 사실은 우리 구역 교재에 나와 있는데 이걸 우리가 따라서 주중에 읽으면 좋다는 얘기를 계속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은 우리가 지금 함께 하지만은 앞뒤로 다 연결되어 있는 말씀이 그게 이해가 될 때 이 말씀이 더 좋거든요. 여러분들이 또 그렇게 틈틈이 우리 구역 교재에 있는 말씀 읽기 표를 따라서 같이 읽어주시면 더 좋겠고요. 사도신경으로 우리 오늘 구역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히브리서 13장 1절에서 17절까지 또 중간중간 또 우리 교재에서는 말씀을 좀 빼놓기도 했는데요. 우리는 교재에 있는 그대로 뭐 같이 말씀 봉독합시다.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너희도 함께 갇힌 것 같이 갇힌 자를 생각하고 너희도 몸을 가져선즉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 모든 사람은 결혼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하라. 음행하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라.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clears throat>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노라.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히브리서가 1세기 후반에 기록됐다고 보거든요. 뭐 그러면 굳이 뭐 연도를 말하면 60년이나 70년, 뭐 또 80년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보통 한 60년, 70년 요때 히브리서를 썼다고 본다면은 이때에 이제 교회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상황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알 수가 있단 말이죠. 이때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우리 그리스도교의 약간의 그 어떤 위기였거든요. 왜냐하면은 이제 예수님 떠나신 지 30년, 40년, 50년 이럴 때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좀 약간 변질이 되더란 말이죠. 유대교로 돌아가려고 하는 모습이 보였다. <clears throat> 이걸 이제 우리 또 말씀에는 배교라고 하는 말로 사용해요. 이게 참 계속 유대교로부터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게 이렇게 연결이 되다 보니까 자주 이제 우리가 뭐 갈라디아서라든지 또는 뭐 이런 말씀 같이 나눌 때 계속 나오는 얘기지만은 이 유대주의자들은 계속 유월절이라든지 유대의 좋은 전통 이런 것들을 지키자고 하는 쪽이 많았단 말이죠. 그렇게도 하고 예수도 믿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자꾸 논쟁이 되고 그랬는데 우리 말씀은 절대로 유대교로 돌아가는 것은 허용하지 않는다 이거죠. 그리고 이제 요때가 이제 로마 지배하에 박해, 고난인의 시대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세상과 타협하는 거예요. 자꾸 이런 게 많이 있었다고 보는 거예요. 우리 히브리서에서도 계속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12장 4절. 그 다음에 이렇게 뭐라 할 거예요. 공부하고 교육도 좀 받고 지식적으로도 자꾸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약하단 말이죠. 예, 뭐라 할까요? 교육의 부재, 이런 것도 이게 교회가 좀 약해지고 자꾸 흔들리게 되는, 이것도 히브리서에서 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공예배의 약화. 자꾸 모이고 예배하는 일에 자꾸 뭔가 약해지는 거예요. 그 초대교회도 그런 모습이 있었다 이거죠. 히브리서 10장 25절 말씀을 근거를 해볼 때. 그리고 기도 생활 같은 것도 약했다. 12장 12절 같은 곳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불건전한 교리들 이런 것도 많았어요. 이런 교리가 자꾸 유포되고, 13장 9절 한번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찾아보시면 아, 이런 거구나, 그런 걸 좀 이해하실 거예요. 그러는 중에 히브리서는 뭘 강조하려고 할까요? 그런 중에서 12장 12절 같은 말씀이죠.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많이 들어보신 말씀이죠. 이런 말씀으로 이제 우리 믿음 안에 굳게 서자고 가르치고 또 인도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려니까 인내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너희들 안에 서로 화평해라. 그리하여 거룩함을 유지하고 거룩한 신앙 공동체. 이게 삶인 거예요. 그리스도인의 삶. 13장이 이제 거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그리스도인의 삶으로 이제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그게 뭐냐? 이거 형제 사랑. 형제 사랑해라. 더 뭐라고 할까요? 더 형제 사랑은 어쩌면은 그 더 큰 사랑 안에 하나죠. 하나님의 그 가르침과 사랑 안에 형제 사랑, 손님 대접, 또 갇힌 자를 생각해라. 그러는 중에 결혼을 귀하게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해라. 어떤 이런 순결. 그 다음에 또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 알라. 자족. 이런 걸 자꾸 가르쳐 주는 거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 지도자와의 관계. 그때 이미 이런 불편함이 있었다는 거죠. 목회자와 성도 간에. 뭐 그때는 목회자라고 부르진 않았지만은 그런 여러 가지 갈등들이 그때도 있었구나 하는 걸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 거죠. 17절에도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이 다 지도자들과 성도들과의 관계를 말하는 거죠.
심지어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좋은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 또 영적으로 실패하는 사람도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고 결국은 우리는 찬송의 제사, 기쁨, 감사의 찬송의 제사, 진정한 예배가 사는 교회 되도록 그런 거를 이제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한번 팁을 봅시다. 히브리서의 저자는 혼란한 세상 속에서 믿음을 지키고 있는 초대교회 성도들을 향한 편지를 마무리하며, 이게 지금 히브리서 13장 마지막 부분이라서 그래요. 성도들의 삶을 사랑으로 권면합니다. 손님 대접, 약한 자 돌보고 결혼과 성윤리를 소중하게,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지 않은 다른 교훈을 주의하라 하는 권면. 그리스도인의 경건하고 거룩한 삶이 곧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귀한 예배다. 감사와 영광의 표현이라는 가르침을 담고 있다. 정말 참 예배가 뭐냐? 그리스도인의 경건과 거룩한 삶, 그리고 서로 서로 사랑하는 그런 삶, 이 거룩한 삶 안에 다 들어있는 거죠. 이게 진짜 예배다, 참 예배다. 그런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봅시다. 여러분은 도무지 해결할 수 없는 어려움을 만나면 어떻게 합니까? 대부분 진심으로 믿고 의지하는 존재에게 도움을 요청할 것이다. 나에게 믿고 의지할 만한 존재는 누구입니까? 히브리서의 저자는 시편 118편을 인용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의 도움이 되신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를 통해 하나님께서 내 삶의 주관자이심을 믿고 의지한다는 것을 고백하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드리는 삶을 살아가라고 요청합니다. 내가 믿고 의지할 만한 존재는 누구냐? 우리의 도움 되시는 하나님이시다. 시편의 말씀을 인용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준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 다시 말하면은 여기 우리 이제 뒤로 넘어가면은 나오겠죠. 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 뭐 이게 찬송의 제사가 되겠지만 이 찬송 안에는 벌써 감사가 있거든요. 하나님의 기쁨이 있고, 그럼으로써 이 모든 것은 그리스도인의 삶, 하나님께 영광, 우리 자신은 경건.
1번으로 가서 우리가 한번 더 연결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구별된 삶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돕는 분이심을 고백해야 합니다. 여호와가 우리의 도움이시라. 하나님이 우리의 도움이시라. 이 구별된 삶, 성도로서 합당한 선을 이행하는 것. 이게 하나의 책임인 거죠. 우리 성도의 책임. 구별된 삶으로 살아야 된다 이거죠. 그게 뭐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은 우리의 말과 행실을 통해서 완성된다. 우리 믿음이 사실 우리가 믿습니다, 믿습니다 말하는데 그 말뿐이 아니고 결국은 행실로 연결이 돼야 된다는 거죠. 구별된 신앙인의 삶은 손님을 대접하고 약한 자를 돕고 결혼과 선윤리를 귀하게 여기고 돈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이런 삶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께서 내 도움이 되어주신다는 믿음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가능하다. 믿음. 이 모든 것을 믿는 거죠. 하나님을 인정합니다. 하나님 두려워합니다. 하나님 도움 되십니다. 이 모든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믿는 그 믿음으로 있을 때 우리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정말로 도움이 되고 힘이 되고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살아계신 주님이 되시는 거죠. 우리가 세상과 구별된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나의 도움이시며 살아계신 분임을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두려움의 존재가 아니라 기쁨의 존재가 되십니다. 우리를 언제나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는 전능한 하나님이십니다. 한번 옛날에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당신의 남편은 집에 없을 것입니다. 이런 책이 있어요. 재미있는 이제 꽁트를 모아놓은 책인데, 그냥 얘기를 한번 여러분 들어보시면, 그 IMF 이후에 참 힘들고 어려울 때에 가난한 사람들이나 정말 먹고 살기 힘든 사람들은 남의 집에 문을 두드려서라도 구걸을 좀 하고 그랬다는 거죠. 어느 날 느지막이 설거지를 하고 있었는데 어떤 부인이 누가 집을 두드려서 문을 열었더니 아이 좀 막 허름한 그런 남자, 처음에는 겁이 날 정도로 그런 사람이 찾아온 거예요. 정말 너무 배가 고프고 힘드니까 조금이라도 먹을 걸 좀 주거나 좀 도움을 달라고. 그러니까 막 여자분이 놀랬죠. 무섭죠. 혼자 있으니까. 그래서 막 아유, 우리 그런 거 없다고 막 나 가세요 막 이런 식으로 했거든요. 그런데도 막 애타게 문을 잡고 뭐 조금만 도와달라고 하니까 빨리 가세요. 빨리 안 가면은 남편 부를 거예요. 막 하면서 집 안에 방 안에 남편이 있는 것처럼 막 그랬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아주머니 남편은 집에 없을 겁니다.
그러는 거예요. 아마 있다면 아프겠죠. 아주머니 같이 모난 여자하고 누가 집에 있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말을 하고는 다 가버리는 거예요. 그 말에 이분이 너무나 큰 충격과 가르침을 받았다는 거죠. 털썩 주저앉을 정도로 아주머니 같이 모난 여자라는 말 때문에. 이 사람이 교회 집사님이란 말이죠. 그리고 생각해 보니까 막 출근하는 남편한테도 막 좀 잔소리했고요. 애들 학교 가는데 보내면서도 막 잔소리하면서 막 자기가 자기를 돌아보니까 여러 가지 막 생각이 막, 그리고 이 찾아온 가난한 사람한테 하나의 도움도 주지도 않을 뿐더러 막 내쫓은 것 같은, 그러면서 막 회개를 했다는 거잖아요. 그리고는 우리 하나님께서 천사를 내게 보내가지고 이렇게 깨닫게 해주셨다고. 그래서 이 사람이 좀 많이 바뀌었다는 거죠. 자기가 어느 곳에 기고한 거예요. 그 내용입니다. 정말 가족들에게, 아이들에게 얼마나 더 부드러워지고 좋은 말로 축복하고 그랬더니 식구들이 다 집으로 집으로 더 몰려들라 그러고 더 엄마 곁에, 아내 곁에 다 같이 있으려 하고 그렇게 좋아졌다는 거예요. 참 구별된 성도로서 구별된 삶이 뭔가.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 새롭게 되고 또 사람을 섬기고 돕고 아름답게 내 이 울타리, 가정, 내 삶의 자리를 거룩하게 잘 지키는 것. 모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부드럽고 정말 유한 사람들로 우리 그렇게 좀 갔으면 더 좋겠네요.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이들을 도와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를 통해 이루신 구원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베푸신 가장 큰 도움임을 기억합시다. 예수 그리스도를 내 인생의 구주로 믿을 수 있는 믿음을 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예배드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구별된 모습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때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보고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기뻐하는 자녀를 외면하지 않는 부모님처럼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서도 믿음을 구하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고자 노력하는 우리에게 더 큰 믿음을 주시고 더 큰 도움의 손길을 베푸십니다. 정말 예수님을 통하여 예배하고 예수님을 힘입어 구별된 모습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이 예배를 드리고 뭐 하고 이것도 다 내 힘 아니고 내 어떤 공로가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 우리 예수님의 힘을 입어서 우리는 할 수 있다. 그리고 그렇게 아름답게 사는 우리를 보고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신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그랬거든요. 거기 15절에 있어요. 참 찬송의 제사. 여러분, 이제 우리 희생제사는 더 이상 필요가 없어요. 희생제사는 없어요. 없다. 필요도 없어요, 정말. 오직 우리가 하나님께 올려드릴 참 예배, 참 제사는 찬송의 제사다. 노래만 한다 그 말이 아니라 그랬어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 아름다운 예배가 뭐냐 할 때 우리의 아름다운 선행, 사랑을 포함한 이런 모든 형제들 이웃과 함께하는 이런 것들이 다 하나님 앞에 참 예배가 되는 거다. 그렇게 우리에게 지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넘어갈까요? 결단과 기도. 사랑의 하나님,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를 보호하시고 도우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한없는 은혜와 사랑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에게 성삼위 하나님을 향한 굳은 믿음을 주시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들고 세상과 구별된 삶으로 그 믿음을 고백할 수 있는 힘을 주소서. 아멘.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눠주기를 잊지 말라. 구별된 삶으로 살아가는 모습이에요. 이게 결국은 찬송의 제사가 되는 거죠. 삶 나누기 봅시다. 우리의 삶에서 세상과 구별된 그리스도인다운 모습을 회복해야 하는 부분은 무엇입니까? 나의 삶에서 오늘 말씀으로 주신 권면의 내용 외에도 우리의 삶에서 세상과 구별되어야 할 부분은 무엇인지 고민해야 합니다. 우리가 감추고 싶은 부분까지도 알고 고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합시다. 하나님께서 삶의 변화를 이루어 주실 것을 믿으며 힘과 지혜를 구합시다. 결국은 나 자신을 포함해서 이웃을 향한 나의 모든 것, 또 감추고 싶은 부분은 이게 실질적으로 정말 나의 사적인 부분이죠. 그러니까 이웃과 내 자신 개인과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삶의 변화를 이루어 주실 것을, 이 영적 삶의 변화를 말합니다. 네, 그러면서 결국은 행실의 변화까지.
이어지는 거죠. 하나님께서 삶의 변화를 이루어 주실 것을 믿으며 힘과 지혜를 구합시다. 이웃과 내 자신과 영적인 삶을 돌아볼 수 있는 우리들. 2번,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가장 큰 도움이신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잡고 있습니까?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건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야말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크고 완전하신 도움의 손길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잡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에서 떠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십자가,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음과 부활, 이게 복음이거든요. 우리 이 주님의 십자가 아니면 우리 삶은 온전해질 수가 없잖아요. 가장 큰 도움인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잡고 있는가? 모든 것을 십자가와 연결한다 이 말이죠. 내가 힘들고 아플 때도 주님이 십자가에서 당하신 고난을 생각하고, 내 삶에 말할 수 없는 탄식과 눈물이 있을 때도 주님이 그 십자가상에서 눈물로 기도했던 걸 생각하고, 또 더 나아가서 결국은 그 십자가의 모든 고난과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신 예수님까지. 그게 십자가예요. 고난받고 죽었고 막 그것만이 아니에요. 부활 역시 십자가가 없으면 부활이 없잖아요. 그게 다 연결이 되는 거죠. 이 십자가가 우리 모든 삶을 새롭게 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그래서 내 믿음이 우리 교회의 모든 머리 되신 진리 그 자체 그리스도의 십자가다. 예, 뭐 이렇게 성경이 막 계속 그냥 나오다 보니까 매주일마다 또 성경이 다른 또 내용이 나오고 그래서 조금 연결은 좀 덜 되는데요. 여러분 오랜만에 이거 한번 볼까요? 뒤에 한번 보세요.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해가지고 이게 우리가 이걸 읽어가야 되거든요. 자, 이게 히브리서 전체 다 나와 있어요. 1장에서 4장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완성된 하나님의 계획, 완전한 대제사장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잘 생각나시죠? 언약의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 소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믿음의 능력 11장 믿음에 대해서, 그리고 오늘 우리 13장 했는데 권면과 참된 예배에 대한 당부. 권면이 뭐예요? 인내하면서 서로 화평하면서 이웃사랑. 예? 그게 형제사랑, 손님 대접, 갇힌 자를 생각하고 모든 어떤 가정과 삶에서 경건하고 순결하고 또 욕심 부리는 거, 돈 사랑하지 말고 스스로 족함을 알라 하는 것까지.
나누고 섬김으로써 이렇게 쭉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단 말입니다. 자, 오늘 우리 히브리서 말씀 이렇게 그냥 13장 하나로 히브리서 전체를 이렇게 나누듯이 이렇게 했는데요. 결국은 우리 삶 안에서는 이제 형제 사랑하기, 이게 다 포함하는 말입니다. 이것이 더 크게 말하면 결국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송의 제사도 될 수 있다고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함께 우리 구역 기도회 해서 감사하고 이 무더위 속에서 한 달 동안 또 휴식하는 중에도 여러분 안에도 또 다른 하나님 주시는 평안이 있고 안식이 있고 쉼이 있고 또 위로도 있고, 그리고 우리 9월에 가을에 다시 만날 때는 더 변화되고 더 힘있고 강건하게 만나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구역 기도회, 구역 교재 가지고 함께 나누게 해주시고, 오늘 이렇게 휴식에 들어가면은 한 달 동안 이제 쉬었다가 9월 1일에 만나려고 합니다. 그 기간 동안도 지켜주시고 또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우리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헌신자들로, 또 이 세상의 사랑의 도구로서 그렇게 우리 쓰임받도록, 그래서 주의 복음, 주의 사랑, 주의 은혜가 온 세상에 천하에 전파될 수 있도록 우리를 아름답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찬송의 제사를, 그래서 그 속에 감사가 있고 기쁨이 있고 하나님께 영광이 있는 찬송의 제사를 올려드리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서로 사랑하고 힘없고 약하고 갇힌 자를 돌아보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진실함 또 순결함, 우리 하나님의 거룩함이 항상 있기를 원합니다. 지켜주시옵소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가정마다 하나님의 큰 복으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